안녕하세요 친구들, 웰라 채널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1.21에서 끈적한 피스톤으로 비밀문 만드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를 위해 이런 기초를 만들겠습니다. 네, 이게 제 동굴 입구가 될 건데 다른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숨겨봅시다. 비밀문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여기 두 블록을 파고 피스톤을 놓고 두 블록 더 파서 레드스톤을 설치합니다. 그 다음 두 블록을 더 파서 여기에 레드스톤을 놓고 유리가 필요합니다. 유리를 여기 놓고 그 위에 레드스톤을 설치합니다. 여기 유리 하나 더 놓고 그 위에도 레드스톤을 놓습니다. 이제 이걸 닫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여기에 피스톤 두 개, 저기에 피스톤 하나를 놓아야 합니다. 여기에 피스톤 두 개, 정확히는 여기 피스톤 두 개, 저기 피스톤 하나요. 다음으로 여기에 블록을 놓으면 이 블록과 일치하게 됩니다. 저는 그냥 평범한 돌, 일반 돌을 사용할 거예요. 그럼 그는 여기 어디에 있지? 일반적으로 평범한 돌을 사용하면 돼요. 여기에 놓아요. 제 경우에는 물론 돌입니다. 그 다음 밝게 하기 위해 여기 두 개의 레드스톤을 놓고 돌로 덮어요. 이렇게요. 자, 여기에 레드스톤 두 개를 더 놓아요. 이런 식으로요. 이건 잘 보이게 하기 위한 거예요. 레드스톤 위에 블록을 하나씩 놓아요. 여기 리피터 두 개를 놓고 두 번 클릭한 다음 사이에 레드스톤을 넣어요. 필요 없으면 이걸 닫을 수 있어요. 여기 레드스톤을 놓고 이곳에 레버를 설치해요. 그렇죠? 이렇게요. 이렇게 해서 비밀문이 완성됐어요. 웰라르였습니다. 모두 안녕.